8번 출구는 2호선 장산, 양산 방향 A가 가깝습니다. 2호선 양방향이라 아주 편리합니다. 8번 출구는 3호선 수영, 대저 방향 B가 가깝습니다. 3호선 양방향이라 아주 편리합니다. 동영상은 3호선 수영, 대저 방향 B에서 2호선 장산, 양산 A로 가는 장면인데 엘리베이터 한 대로 환승이 되어 너무 편리합니다. 8번 출구는 2호선 장산, 양산 방향 A가 가깝습니다. 2호선 양방향이라 아주 편리합니다. 8번 출구는 3호선 수영, 대저 방향 B가 가깝습니다. 3호선 양방향이라 아주 편리합니다. 동영상은 3호선 수영, 대저 방향 B에서 2호선 장산, 양산 A로 가는 장면인데 엘리베이터 한 대로 환승이 되어 너무 편리합니다. 생각한 것보다 부산에서의 장애자들이 환승이 어렵다는 사실을 너무나 절감하고 촬영을 합니다. 건물이 대체적으로 넓고 시원한 데 비하여 엘리베이터 시설이 없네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려고 발버둥치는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쓰러지고 무너지는 것을 주님이여 당신은 아실 것입니다. 내 주여 내 발을 붙드사 하루하루 그곳에 서게 하소서. 내 주여 내 발을 단단히 붙드사 당신이 계신 그곳으로 가려고 애를 쓰고 있는 우리를 단단히 붙잡아 그곳으로 인도하소서. 우리가 너무나 지쳐서 쓰러질 때는 우리를 안고 그 험난한 길을 통과하게 하소서. 그런데 이곳 수영역은 너무나 쉽게 책만 바꿔 타면 환승이 되니 너무나 좋아서 감탄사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네요. 이곳에서 기분을 추스려야 할 것 같아요. 또 먹통역이 나올 것 같으니 말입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은 공짜이므로 안심하고 누르시면 됩니다. 특히 이 유튜브는 전철 내비 역할을 하면서도 구원을 향한 찬송과 메시지가 있으므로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전도 역할을 합니다. 전도용으로 소개하시면서 구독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에 동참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여 구원시킨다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 일에 동참한 모든 구독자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오늘도 눈물을 흘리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우리에게 너무나 힘들고 고달픈 세상입니다. 주님여 저 높은 곳에 우뚝 서기를 원하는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용기를 주어 그곳에 우뚝 서게 하소서. 이 힘든 고난을 이겨나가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우리에게 선하시고 착하신 하나님의 품성으로 변화시켜주사 모든 사람에게 빛이 되게 하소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하루도 쉬지 않고 당신을 사모하면서 나아갑니다. 우리는 당신 품이 그리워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를 원하여 날마다 기도하오니 내 마음에 임하여 당신의 따스한 품에 안기도록 하여 주소서. 우리가 우리 힘으로 선하지 못함을 아시오니 내 주여 우리에게 당신의 성령으로 임하사 선하시고 착하신 품성으로 날마다 나를 쳐서 선하게 하여 주소서. 내 주여 나는 가난하오니 우리에게 남을 베풀 수 있는 능력을 주사 주님이 세상에 계실 때 베푸신 사랑을 우리가 주위 모든 사람에게 베풀어 당신에게 영광이 되게 하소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려고 발버둥치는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쓰러지고 무너지는 것을 주님여 당신은 아실 것입니다. 내 주여 내 발을 붙드사 하루하루 그곳에 서게 하소서. 내 주여 내 발을 단단히 붙드사 당신이 계신 그곳으로 가려고 애를 쓰고 있는 우리를 단단히 붙잡아 그곳으로 인도하소서. 우리가 너무나 지쳐서 쓰러질 때는 우리를 안고 그 험난한 길을 통과하게 하소서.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1. 이제 내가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길 찾는 방법을 알려주려 합니다. 내가 전철 역사 건물에 입주하면서 고객이 물건을 사는 것보다 길을 묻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지금처럼 도면과 증거 동영상으로 확증하는 방법으로 특허 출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 세상 모든 이치가 이론과 증거를 겸비하여야 설득력이 있습니다. 성경은 도면이라면 증거는 제가 동영상으로 기술하는 것과 같이 증거는 성경에서 말한 것이 이루어진 것이 증거입니다. 3. 성경은 1점의 흙도 거짓이 없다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한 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는 그 증거로 우리가 산다는 것을 자신이 살아나는 부활로 증거를 이루었습니다. 4. 성경의 증거는 수없이 나타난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걸쳐 있고 홍해바다에서 이집트 병사의 유품이 발견되고 바벨탑의 흔적이 발견되면서 세상을 놀라게 하는 증거가 속출합니다. 5. 수천 년 전에 이루어진 것이니 조작이 불가능하므로 성경이 진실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증거를 제시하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를 믿는다는 증거를 제시하여야 천국에 가서 하나님 품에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6. 서울역에서 도면이 잘못되어 길을 헤매었던 것처럼 잘못된 신앙으로 길을 헤매지 마세요. 진실한 도면은 바로 성경에는 없습니다. 7. 내가 놀란 것은 예수처럼 3일 만에 죽었다 살아난 기적의 인물 동영상, 미얀마 불교 스님의 지옥 체험 간증에서 반드시 보시길 바랍니다. 8. 이제 영생의 길을 아셨다면 믿는 증거를 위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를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내 길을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9. 신앙생활이란 성경을 항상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 충만을 위해 가까운 교회에 나가세요. 인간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만 사모하고 기도하셔서 언제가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나뵙기를 바랍니다.